피자 한 조각 하실라우?
안녕하세요.
오늘도 꼬름랜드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
강아지 간식 만들기인데 피자 만들기.
벌써 강아지 간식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는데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 출발. 오늘의 준비물부터. 오늘은 뭐뭐 쓸 거냐면 단호박, 브로콜리, 파프리카, 닭가슴살. 일단 깨끗하게 씻어줄게요.
네.
깨끗. 이제 해보겠습니다.
네.
근데 첫 번째로 해줄 것은 얘를 쪄줘야 돼.
네. 네. 어, 때깔 좋아요.
이게 근데 좀 많이 잘라야지 익을 때 편하지 않을까?
응.
그치?
응.
넣고 쪄줍니다. 자,
더코란도 vamos. You vamos. Come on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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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어, 야, 냄새 진짜 좋아.
짠. 오, 잘 익은 것 같아.
어, 진짜 잘 익은 것 같아.
불 끄자.
나?
건져줄게요. 됐다. 여기서 두 개 정도만 살만 파서 여기다 놔둘 거야.
왜?
왠지 알아?
왜?
얘는 도우로 쓸 거고, 얘는 그 나중에 치킨 테두리, 아니 치킨이 아니고 피자 테두리.
응. 응. 우와. 이 치킨 피자 나라 공주냐?
그래서 이렇게 파서 여기다 놔둘게요.
우와. 우와.
살, 살만.
평화롭다.
아, 이게 뜨거우니까 만져도 되려나?
그럼 식혀서 하면 어떨까?
아, 만져도 되겠다.
어?
아니다. 아, 아 뜨겁네. 아,
방금 꺼냈는데 안 뜨겁겠냐, 그러면?
됐어. 요거는 이따 치킨 테두리 만들, 아니 나 자꾸 치킨이라고 했냐? 피자 테두리 만들 때 쓸게요. 그 다음에 얘네를 으깨줘야 돼.
껍질 채로 으깨줍니다.
근데 얘네가 뜨거울 때 으깨야지 잘 으깨져.
응. 응. 진짜냐?
응. 자, 요 정도만 일단 으깨고, 다음 필요한 거 준비물.
요정?
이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들?
몰라요. 이게 뭐예요?
미숫가루예요, 미숫가루. 요거를 여기 넣어서 반죽을 해줄 거예요, 이렇게.
네. 네.
근데 일단 한 컵만 넣고 손은 씻고 왔습니다.
네. 네. 오늘도 난 노래하네. 나는 산사나이. 막 다 튀어. 아이씨.
자, 이제 반죽이 어느 정도 됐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자, 이 깨끗이 씻어온 병으로 밀어줄 거예요. 우와, 됐다. 동그래졌지?
응. 그렇게 두꺼운 피자가 있냐 세상에.
어,
도우 먹다 체해서 안 먹겠다 아무도.
됐다. 됐지?
응.
그 다음에 해줄 것은 얘랑 얘들 한번 익혀줄 거야.
응. 응. 양 진짜 많네.
어, 닭가슴살도 또 익혀줄게요.
네.
얘네는 더 익게 놔두고 얘네는 먼저 빼줄게요.
어, 토핑 진짜 많다.
요 가위를 살짝씩만 잘라줄게요. 지저분한 것들. 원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좀 동그란 접시로 얘를 눌러서 모양을 딱 만들어줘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근데 이 짜투리 자른 것도 쓸 데가 있어. 이따 보면 압니다. 얘네 둘은 토핑으로 쓸 거라서
응.
작게 작게. 아, 뜨거워. 됐다. 얘는 이렇게 놔두고 얘도 잎사귀 조금씩. 됐어.
다 됐어요, 닭가슴살.
닭고기가 다 익었으니까 아까 짜투리 해놓은 거 요거에다가 그냥 다 건져줄게요. 얘를 식혀줘야 돼. 그럼 요걸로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잘게 잘게 자른 닭가슴살을 아까 자른 그 짜투리 있잖아.
응.
이 고구마랑, 아니 고구마랜다. 단호박이랑 또 섞어줄 거예요.
호박고구마?
이렇게 이렇게 보이죠?
완성.
이렇게 요거 닭가슴살 토핑으로 만들어 놓고, 지금 어차피 손이 이렇게 됐으니까 아까 내가 테두리 한다고 남겨놨던 거 얘도 살짝 으깨줬는데 여기다가 얘도 미숫가루를 좀 넣고, 우리는 치즈 크러스트 이런 걸로 먹잖아. 빵 테두리. 그치?
응.
자, 얘네는 또 뭘 넣어줄 거냐. 바로 황태가루예요. 황태가루. 염분이 없는 황태 파우더. 얘를 살짝 넣어줄게요. 이렇게. 얘도 반죽을 해줘야 돼.
얘를 이렇게 놔두고, 자, 이제 여기다가 이 닭가슴살 토핑을 올려줍니다. 이렇게 싹 이렇게 꾹꾹 눌러서 많이 많이 many many 이렇게. 근데 가장자리는 이렇게 비워놔야 돼. 왜냐면 요 띠를 해줘야 되니까. 이제 이거를 조금씩 떼갖고 이렇게 이게 잘려도 상관없어. 이 겉을 이렇게 해줄 거야.
크러스트?
음. 자, 이렇게. 어때?
좋아.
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 요 브로콜리 토핑
오, 이쁘다. 오, 이쁘다.
이렇게 올려주고, 마지막 파프리카 토핑.
어, 예쁘다. 근데 약간 여기 너무 못생긴 것 같아, 이런 게.
아, 원래 이런 거야. 그 피자도 구우면은 끝에 크러스트가 울퉁불퉁 하잖아. 짜잔! 이러면은 완성이 되었어요.
예쁘긴 하다.
음, 이제 한번 잘라볼게. 이거를 이대로 줄 수 없으니까.
응. 근데 색깔은 진짜 이쁘네. 어, 사람 먹어도 되겠다, 진짜.
그럼 됐다. 자, 한번 한 조각을 들어볼까?
응.
이렇게 싹 들면 짜자잔, 피자. 강아지 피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한번 코코랑 아이에게 요 피자를 줘볼게요. 한 조각, 두 조각. 여기에 일단 코코를 두 조각을 먼저 줘볼 거예요. 잘 먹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코! 일로와. 코코 이거 뭐야? 코코 이거 뭐야?
와.
<laughs> 야, 두 입.
안 씹었어.
두 입 만에 다 먹었는데? 어, 사라졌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이제 그 애기도 줘보도록 할게요. 기다려. 기다려. 야, 먹어봐.
앉아. 앉아.
아니 위에 고기만 골라 먹네. 자식이. 야, 그 단호박도 먹어. 고기만 골라 먹었어. 아니 닭가슴살만 골라 먹었어. 그거 잘라서 한번 줘보자. 먹어봐야지 맛이 어떤지. 응, 그, 그걸 줘봐.
큰일 났다. 보스 등장. 안 돼, 코코 너 거 아니야. 너 거 아니야. 너 줬잖아. 아, 야, 너 거 아니라고.
오늘은 이렇게 강아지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.
네.
코코는 너무 잘, 너무 잘 먹어서, 잘 먹는 건가?
응.
너무 잘 먹어서 문제고, 새끼는 위에 닭가슴살만 건져내고 안 먹어요.
또 움직인다, 지금. 말썽꾸러기야.
다음에 또 다른 간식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어쨌든 오늘의 강아지 피자 만들어서 먹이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.
바이.